강직성 척추염 초기 증상. 강직성 척추염은 척추와 골반 관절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겨 점차 관절이 굳어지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주로 이십에서 사십 대 젊은 남성에게 많이 발생하며 조기에 발견하지 않으면 척추 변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강직성 척추염의 대표적인 초기 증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허리와 엉덩이가 뻣뻣합니다. 자고 일어난 직후 허리가 굳은 느낌이 들고 움직이면 서서히 풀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둘째, 엉덩이 통증이 한쪽 또는 양쪽으로 나타납니다. 통증이 좌우로 번갈아가며 나타나거나 허리 아래에서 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움직이지 않으면 통증이 심해집니다. 일반적인 요통과 달리 휴식 시 오히려 통증이 심해지고 몸을 움직일수록 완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넷째, 피로감과 체중 감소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만성 염증으로 인해 전신 피로감이 생기고 식욕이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시간이 지나면 척추가 점점 굳어집니다. 허리를 숙이거나 젖히는 동작이 어려워지고 심할 경우 등이 앞으로 굽는 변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강직성 척추염은 아침 강직, 엉덩이 통증, 휴식 시 통증 악화, 피로감, 척추의 점진적 강직 등의 증상으로 시작됩니다. 조기에 류머티즘 전문의의 진단을 받고 규칙적인 스트레칭과 물리치료를 병행하면 척추 변형을 예방하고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